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이TV의 태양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1대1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하루만 뒤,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된 후로 이제 하루만 뒤면 이제 1월 1일이 되는데요. 자, 이제 1월 1일이겠다. 이제 순위를 정해야겠죠? 이제 제가 위인지 과학자가 위인지 이제 1대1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제가 당연히 위 아니겠습니까? 뭐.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보싱. 아하. 자, 이 맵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쉬워요, 많이. 여기서 삭. 뭐야, 안 닿았어. 뭐야, 너 왜 죽었지? 왜 죽었지? 네, 쉽습니다. 다시 하도록 하죠. 와, 야, 과학자 진짜 잘하네? 아, 하지만 나 질 수 없어. 내가 위가 돼야 된다고. 오케이, 같이 맞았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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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야, 근데 이거 막기 힘든데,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위험하냐, 바로? 야, 270점인데, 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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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아니지 않니? 와, 미쳤네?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이거 좀, 뭐였지, 내가? 한 판 더 하죠? 너무 빨리 끝났어. 뭐였지, 내가? 내가 뭘 봤지, 방금? 자, 이번 다른 맵. 아, 이 맵은 여러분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3세판 가자. 안 돼. 야, 이거 칸잡 봐라.
와, 야, 그거 화살, 야, 화살 쏘는데 안 된다. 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 야, 이거 뭐야. 어휴, 반사성능이 엄청나고. 이번에도 왼쪽으로 가야지. 간다! 오케이! 자, 230점, 230점. 자, 여러분, 여기. 여러분, 여기 숨어있으면 됩니다, 여기. 이제 여기로 오면, 잠깐만, 과학자, 과학자, 과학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미끼. 야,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잘해? 야, 잠깐만, 얘 뭐지? 얘 정체가 대체 뭐야? 미끼였네? 야, 한 판 더 해요. 야, 미끼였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 어허, 이거 뭐지? 얘 핵 쓰는 건가? 얘가 이렇게 핵 쓸 것 같은 느낌 안 나는데? 뭐지? 얘 이렇게 머리가 좋은 건 애는 아닌데? 뭐지? 한 판 더 마지막 막판, 막판, 오케이? 막판? 오케이, 가자! 이번 내가 이겼어! 아니, 세 판 중에 한 판도 못 이긴 리는 없지, 절대. 간다. 아, 근데 이 맵은 살짝 어려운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맵은 속전속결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줘서. 아, 야, 이게 화살이 절로 간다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200점 넘으면 안 되는데. 와, 안 돼. 200점, 300점 넘어간다. 아, 이러면 지는데. 과학자 너무 잘하는데? 아, 으. 와, 300점 안 넘으셨다. 와, 대박, 대박. 아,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한 대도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이번 판 이겨줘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대박, 대박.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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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제발. 오, 안 돼! 아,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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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오, 오. 안 돼! 뭐야, 나 왜 어디 갔니? 잠깐만, 나 이거 렉 걸렸었거든? 근데 내가 이겼네? 개꿀. 와, 야, 근데 어떻게 얘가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아, 미끼였네? 얘 왜 이렇게 잘하니? 아니, 어떻게 3대1로 이기지? 아니, 3대1이구나. 아니, 2대1이구나. 뭐니? 야. 하. <laughs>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을 누르시면 알림 버튼을 켜서 매주 1회 저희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